어서오세요. 여기는 과천 별량동 새서울 쇼핑 2층 수산나 뜨개방입니다. 저는 이거 한 지가 한 20년이 조금 넘었고요. 좋아해서 그냥 이렇게 시작을 한 게 이렇게 오래 했어요. <laughs> 그리고 저희는 그냥 실만 사시면 무료로 가르쳐 드려요. 많이 오세요. 제가 열심히 잘 가르쳐 드리겠습니다.
힘드셨던 작업물은 어떤 거에 있을까요?
지금 뭐 저런 코트 같은 거는 몇 개월이 걸려요. 코트 뜨는 거는. 그러니까 여름에 제가 원피스를 하나 뜬 게 그게 진짜 가장 많이 오래 걸렸던 거고, 뭐 조끼 같은 거는 한 일주일 정도만 하면 다 뜨고, 뭐 열심히 뜨면은 뭐 더 빨리 뜰 수도 있고.
그러면 사장님, 이렇게 뜨개방 하시면서 가장 보람차는 순간은 언제세요?
네. 뭐 이제 이렇게 제가 이렇게 똑같은 거라도 소비자들은 숙제를 내주거든요. 여기서 요만큼을 떠오세요. 이러면 그거 이렇게 떠오는데 너무 잘 떠오는 거예요. 초보자인데도. 그럴 때 너무 보람 느끼죠. <laughs> 수산나 뜨개방으로 오셔서 겨울 준비 따뜻하게 준비하세요.